안녕하세요. 꼬미입니다. 이번에는 생활체육지도사 2급 게이트볼 지도 방법입니다. 1. 게이트볼 초심자에게 지도하는 방법, 동기 유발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설명하세요. 다양한 수업 방법으로 흥미있게 주의를 집중시키고 자신감, 만족감을 가질 수 있도록 하며 격려와 칭찬을 한다. 2. 스파크 타격 지도 요령에 대해 설명하세요. 자구를 밟은 발과 헤드의 각도는 90도, 뒷발의 각도는 45도를 한다. 자기 공을 발바닥에 3분의 2 터치한 공을 3분의 1 자기 공 옆에 붙인다. 3. 게이트볼 운동 시 필요한 건강 체력 요소에 대해 설명하시오. 심폐지구력, 근지구력, 신체 조성, 근력, 유연성입니다. 4. 슬라이드 타법 지도 요령에 대해 설명하세요. 공과 공 사이를 타격하여 방향을 바꾸는 타법, 공의 3분의 1 부분을 맞춰 원하는 방향으로 이동. BMI가 무엇이며 BMI가 높은 사람의 게이트볼 지도 방법. 신체 질량 지수가 높은 사람은 체중으로 인한 심폐 기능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대상에 맞는 속도와 움직임을 지속적으로 관찰하며 천천히 지도하도록 한다. 6. 게이트볼 지도자의 역할. 전문 지식과 기술을 전달하며 활동 목표의 설정, 효율적인 지도 기법을 개발하여 시설, 프로그램 개발, 재정을 관리하고 생활체육의 긍정적 인식을 보급한다. 7. 생활체육 프로그램의 기획 단계에 대해 설명하세요. 단체의 철학과 목적에 부합되는지, 참가자의 즐거운 경험 및 만족감에 대한 요구조사, 프로그램의 목적 설정, 계획, 실행, 평가입니다. 8. 생활체육 프로그램의 목적에 대해 설명. 건강 및 체력 증진을 위하여 행하는 자발적이고 일상적인 생활체육 활동을 말한다. 9. 생활체육 지도자 자격 취소 사유 3가지. 1. 자격 정지 기간 중에 업무를 수행한 경우. 2. 체육 지도자 자격증을 타인에게 대여한 경우. 3. 선수에게 성희롱 또는 성폭력에 해당하는 경우. 4. 선수에게 신체에 폭행을 하거나 상해를 입히는 행위를 하는 경우입니다.
10. 안전사고. 1. 준비운동을 하지 않아서. 2. 스틱을 잘못 들고 다니며 부주의. 3. 타자 근처에서 발생하는 사고. 타자 근처에 있으면 스틱에 맞을 위험성이 있음. 4. 공을 스틱으로 막다가 발생하는 사고. 5. 코트에서 뛰다가 발생하는 사고. 골폴 및 게이트 부주의. 6. 공을 발로 치우다가 발생하는 사고. 공을 발로 차지 않도록 한다. 11. 1번 게이트 통과 방법 3가지 조건. 1. 자신의 타순이 되어야 한다. 2. 스타트 라인에서 볼을 타격하여 게이트를 통과한다. 3. 게이트를 통과한 볼이 코트 안에 정지해야 한다. 12. 스타트 타격 지도 방법. 스타트 라인에 손으로 볼을 놓는다. 타격 시 시선이 타격할 볼을 주시하고 스퀘어 스탠스 또는 closed stance를 취한다. 어드레스, 테크 백, 다운스윙, 임팩트, 팔로스루. 13. 2게이트 통과 후 3게이트 통과 지도법. 2게이트 통과 전에 3게이트 통과를 고려하여 3게이트 통과가 유리한 제2게이트 선 쪽으로 대각선 통과하여 각도를 줄인다. 바닥의 기울기 경사면을 고려하고 인조잔디의 경우 결을 파악하여 게이트 통과를 고려한다. 이렇게 외우셔도 되고 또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스트레이트, 크로스, 오른편에서 왼쪽 공략, 역크로스, 왼쪽에서 오른쪽 공략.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크로스, 역크로스 방법은 내경이 작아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약간 오존준하여 치도록 한다. 전략에 따라 세 가지 방법을 모두 치는 경우가 있기에 세 가지 방법 모두 지도하도록 한다. 14. 완료시키기를 어떻게 지도할 것인지 설명하시오. 완료는 제3게이트 통과가 성립한 인볼이 골폴에 맞았을 때 성립하는 것으로 바닥의 기울기 경사면, 인조잔디의 경우 결을 파악하는 방법과 가까운 거리부터 시작하여 점차적으로 먼 거리에서 성립할 수 있도록 지도한다. 15. 노인에게 게이트볼 지도 시 유의사항에 대해 설명하시오. 노화에 의한 골격계의 생리적 변화로 뼈의 골밀도와 근육량의 감소로 인하여 안전이 최우선되어야 한다. 16. 기대수명과 건강수명에 대해 설명하세요. 기대수명, 생존할 것으로 기대되는 평균 수명, 건강수명, 질병이나 부상으로 활동하지 못한 기간을 뺀 기간으로 얼마나 건강하게 오래 사는가에 초점을 두고 산출한 지표다. 즉 실질적 수명입니다.
17. 커트 타법의 지도 방법. 약간 비스듬히 스윙하여 볼을 맞는 순간 헤드의 움직임을 딱 멈추거나 빠르게 뒤로 빼는 타법이다. 타격한 순간 볼은 회전하지 않고 앞으로 나갔다가 곧 순회적으로 굴러가게 된다. 아웃볼 라인 옆에 들여치기 할 때 유리하다. 18. 수평 타법. 스틱을 볼에 맞춘 후에 스틱 헤드를 지면에서 떨어지지 않게 뒤쪽으로 끌어당겨 그 상태에서 지면과 수평을 유지하면서 스윙하는 타법이다. 주로 2m 이하의 단거리 타격과 스파크 타격에 쓰여진다. 단거리의 카트 타법으로도 사용함. 19. 타격 스탠스 자세 설명하기. 옆치기. 1. 스퀘어 스탠스, 사각 스탠스. 양발이 일자로 나열되고 공과 헤드가 사각을 이루는 자세. 2. Closed stance, square stance를 중심으로 오른발을 뒤로 취한다. 3. 오픈 스탠스, 스퀘어 스탠스를 중심으로 왼발이 뒤로 오픈되어 있다. 4. 팔자형 스탠스, 스퀘어 스탠스를 중심으로 왼발과 오른발이 서로 팔자형이다. 앞뒤로 타격하는 스탠스로 한국이나 중국 선수들이 많이 사용하는 타법으로 헤드를 뒤로 뺐다가 다시 타격하는 방법이다. 어드레스, 테이크백, 다운스윙, 임팩트, 팔로우 순으로 진행한다. 20. 플로우 타법. 자구로 상대편 볼을 쳐서 연행하는 방법이다. 21. 커브 타법. 자구의 어느 한쪽 방면을 문지르는 것 같이 해서 치는 타법으로 회전에 의해 약간 볼을 커브하나 특수한 경우 이외에 사용하지 않는다. 22. 타격. 타격이란 타자가 정지하고 있는 자기의 공을 스틱의 페이스로 치는 것을 말하며 타격 시 흙이나 잔디 등을 함께 친 경우도 유효하다. 게이트볼의 타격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임팩트 시에 헤드가 수직선과 평행이 되어 히트 포인트를 정확하게 포착하는 것이 중요하다. 게이트볼은 크게 세 가지 타격으로 나눌 수 있다. 걸터치기, 측면치기, 스파크 타격이다. 23. 크로켓 타법. 헤드와 두 발 끝의 연결선이 정삼각형 또는 이등변 삼각형의 형태가 되게 한다. 어드레스, 테이크백, 다운스윙, 임팩트, 팔로우 순이다.
24. 점핑 타격. 자구의 중심으로 20에서 60도의 공을 쳐서 타구를 맞추거나 띄워 넘기는 타법이다. 25. 꺾어치는 타법. 게이트 때문에 타격이 불가능한 경우 스틱을 꺾어 윗상단을 타격하는 타법이다. 26. 크로켓 점핑 타격 지도법. 공과 공 사이 가까울 때 스탠스는 볼과 양발 끝이 일자하며 타점 자리보다 60도 윗부분을 타격. 멀리 있을 때는 자구의 타점 자리 20도 윗부분. 27. 깎아치는 타법. 공간이 부족하여 이동시키기 힘든 상황에서 옆으로 회전을 주어 깎아치는 타법. 스틱 잡는 법. Interlocking 그립. 오른손의 새끼손가락 사이에 왼손의 검지를 끼는 것으로 양손의 힘을 분산을 막을 수 있다. 스틱과 손의 일체감을 가장 확실히 느낄 수 있는 그립이다. 오버래핑 그립. 오른손의 새끼손가락을 왼손의 검지손가락 위에 걸치는 방법이다. 베이스볼 그립. 야구 방망이를 쥐는 요령으로 오른손의 새끼손가락과 왼손의 검지손가락을 붙여주는 방법이다. 양손의 힘이 분산되기 쉬우며 오른손의 힘이 너무 작용할 우려가 있으며 기능이 익숙할 때 많이 사용한다. 하키 그립. 하키 스틱을 쥐는 요령으로 왼손과 바른손의 거리가 생겨서 양손의 힘이 분산되어 interlocking에 비해 정확성이 떨어질 수 있다. 그러나 가까운 거리로 볼을 보내는 경우 많이 사용한다. 게이트볼 구술시험 지도 방법에 대하여 공부해 봤습니다. 실기는 평가 기준을 중심으로 해서 하다 보면 여러분에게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여러분의 합격을 기원합니다. 모두 화이팅입니다.